영화를 한번 올려놨습니다. 그거는 또 집에 가셔서 또 한번 보시고, 이렇게 서울에 어디고 극장에서 한 군데 지금 개방하고 있습니다. 개봉을 해서 보고 있는데 지난주에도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다 못 들어가고 또 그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기회 있으면 우리도 가서 또 이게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한 번 더 영화관을 통해서 또 보고 이렇게 해서 많은 관객이 모여서 이 영화가 전국적으로 퍼져서 우리 국민들이 다 알아서 이 4.3 사태의 진실을 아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진실에 가까운 것들에 우리가 좀 더 접근했으면 합니다. 오늘은 우리 홀리파워 단톡방에 들어가시면은 우리 핸드폰 다 한번 켜보시죠. 켜보시면 최고 밑에 우리 최성림 집사님께서 보내신 이 5분짜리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집사님 그 마이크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걸로 해서 집사님 걸로 틀어서 내가 지금 김재동 목사님 통화해야 되니까 그거 틀어서 그거 마이크 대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일단은 요 화면은 우리 단톡방 거 보시고 요 마이크를
마이크 최대한 줄이시고 화면은 휴대폰으로 보고.
예, 그러고 난 뒤에 우리 김재동 목사님하고 직접 통화를 한번 해서 또 같이 이 대화를 한번 나누는 그런 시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송인 신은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보셔야 할 영화 한 편을 소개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됐어요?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죠. 1948년 제주도에서 일어났던 4.3 사건을 배경으로 다룬 영화인데요. 그때 당시 실제 그 사건을 겪었던 분들의 증언과 역사적인 자료, 여러 연구를 통해서 만들어진 다큐 영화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영화 너무 너무 좋았고요. 진짜 많은 사람들한테 이거를 공유하고 알려야겠다. 울먹울먹거리기도 하고 정말 분노가 치밀었어요. 너무 잔혹하고 <laughs> 이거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고 이 영화는 학교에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역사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얘기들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제주 4.3에 대해서 막연히 알고 있었던 거, 그것을 공산주의자들에 의한 그 잔인한 사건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말 귀한 영화를 잘 봤습니다. 이 역사의 진실이 이 영화를 통해서 밝혀지기를 바라면서 영화를 제작해 주신 제작진과 협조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실에 대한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동이었고 여러분들도 와서 많이 관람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공산주의자들, 다시 얘기해서 빨갱이들입니다. 빨갱이들이 이 제주도에 침투해서 제주도 양민들과 군경을 학살한 사건이죠. 그 사건으로 인해서 이렇게 아직까지도 거의 70년이 넘어서 이 세월이 흘렀지만은 잘못 조종이 된 것 같아요. 이것을 바로잡아야 나라도 바로 설 것 같습니다. 역사의식이 바르지 않은 나라는 앞으로 미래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목이 말씀해 주시고 제일 처음에 주시면 이제 질문하고.
이 그 남로당 그 박헌영이가 주먹이잖아. 이 사람 죽여놓고 입국 가서 그 사람 바로 처형당했잖아. 말하자면은 남로당 자체가 우리나라를 전복을 하려고 만들어 놓은 거잖아. 그런데 국민들이 여기에 이렇게 사람들을 갖다 거꾸로 갖다 억울한 사람 만들어 놓고 앉았잖아. 이거 우리가 빨리 바로잡아야지. 바로잡지 않으면 큰일 나겠어요. 우리나라 역사가 또 뒤틀어지겠어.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학생들이 좀 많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주변에 추천을 좀 많이 하려고 꼭 이 영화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젊은 사람 많이 봤어.
네.
오늘 이제 탐라의 봄을 이제 보면서 그동안 아이들한테 설명을 해주긴 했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오늘 상세하게 그런 내용들을 다 집어 넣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제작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laughs> 정말 감사했습니다. 또 이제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열심히 또 알리고 알려서 이제 지금 또 반복인 것 같아요. 그때나 지금이나 또 공산화 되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조금이라도 <laughs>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다 돼갑니다.
예, 이 영화는, 본 영화는 각자 댁에서 한번 보시고 또 나중에 극장에서 또 한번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김재동 목사님 지금 나와 있죠.
우선 양해를 구할 것은요.
말씀.
지금 김재동 목사님이 지금 수업 중이시라서 지금 그 사모님이 영화 만드시고 또 이 역사문화원의 사무총장님으로 계셔서 갑자기 이렇게 조금 이게 말씀 그 인터뷰 하실 분의 대상이 바뀌었음을 여러 우리 기도회원님들께 양해를 구합니다. 사모님,
네, 안녕하세요.
조금 이렇게 보름 켜줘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대한역사문화원 진현정, 네, 사무총장입니다.
사모님,
네.
목사님께서 작년에 우리 홀리파워 기도에 오셔가지고 대한민국의 정체성 근현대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셔서 얼마나 감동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네.
또 더군다나 또 저 김천에도 와서 연합 그 강연에도 해주셨고, 그래서 우리 김재동 목사님 많이 존경하는데 이 탐라의 봄이라는 그 다큐 영화를 제작하느라고 너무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우리 사모님, 이 탐라의 봄 영화를 그 만드신 계기 또 이유가 무엇인지 저희들이 알고 싶습니다.
아, 네, 저희가, 네, 저희 목사님이 계속해서 한국 근현대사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시고 또 탐방 다니시고 강의도 하고 계시는데 그 가운데 그 제주 4.3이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왜곡하는 아주 근본이 된다는 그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셨고 또 저희가 제주도의 제주 4.3의 왜곡이 얼마나 심각한지 제주도 탐방을 좀 여러 번 다녔어요.
예,
사실 예, 저희가 영화를 처음부터 만들려고 기획을 하거나 그런 일은 없었는데 이제 제주도 탐방을 가다 보니까 작년에 저희가 이도정 목사님 그 제주 4.3 가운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남로당에게 순교당하신 이도정 목사님 이야기를 알게 됐고 또 이도정 목사님의 이야기가 기독교 방송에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 이도종 목사님의 손자 되시는 장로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계속 저희가 두고 있었어요.
예, 예.
그러면서 이도종 목사님의 그 순교 스토리를 저희가 작년에 우연히 권순도 감독님을 만나게 되면서 아, 이런 걸 영상으로 제작할 수 있겠나라는 대화를 하게 되면서 이도종 목사님 순교 스토리가 유튜브 영상으로 저희가 나오게 됐고요.
예.
그리고 나서 그걸만으로는 제주 4.3에 대한 것을 전부 다 담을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제주 4.3의 왜곡에 근본적으로 아시겠지만 유튜브나 무슨 영상을 찾아보시면 제주 4.3을 검색하면 대부분 저희처럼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 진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왜곡된 얘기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저희가 뭐 큰 어떤 비전을 가진 게 아니고 그런 영상 가운데 다만 우리가 3.1 발포 사건과 그리고 또 서북청년단이라던가 이런 예민한 부분들에 대한 왜곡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특히 국가폭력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이 왜곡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진실을 그 영상 가운데 섞이는 영상을 한번 그럼 만들어 보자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그리고 또 증인들 지금 이제 이 제주 4.3 남로당으로 인한 피해 그 가족들의 그 증언들, 경찰 가족들이나 이런 가족들의 증언을 저희가 이제 수소문하면서 담기 시작했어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남기자라는 의도로 제주 4.3 시민연대가 또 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또 저희 김재동 목사님이 제주 4.3 시민연대의 홍보위원장으로 함께 하고 계시고요.
예.
그러면서 함께 이 영상을 제작하면서 사실 저희가 이렇게 크게 극장 배포까지 생각을 하지 못했는데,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럼 유튜브 영상 말고 극장으로 한번 배포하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이고, 제 영화를 만든다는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일도 아니고 이 돈도 많이 들고 또 여러 가지 배우, 감독 이런 거 다 엄청나게 힘이 들으셨을 텐데 이 영화를 만드시면서 가장 큰 어려움은 무엇이었고 또 보람은 무엇이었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희가 <laughs> 사실 이제 대한역사문화원이라고 해도 실제로 저희 함께하는 것은 이제 우리 저희 목사님하고 저하고 저희 하늘교회 성도들이 거의 대부분이 되겠고요.
사실은 이 제작비 자체도 권순도 감독님이라는 분이 이 기독교 순교 영화를 많이 제작하신 분인데요.
예.
네, 그 권순도 감독님과 이거를 시작을 할 때도 재연을 넣는 다큐만 들어가게 되면 또 너무 지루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재연을 넣는 데 있어서는 사실은 제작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제주도를 내려가서 찍어야 된다. 그럼 배우들이 다 내려가서 <laughs> 찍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뭐 이런 제작 상황들이 여의치가 않았고 제작비 자체도 사실 저희가 말도 안 되는 제작비로 시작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그래도 후원해 주시고 그런 것으로 시작을 했지만 배우 섭외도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 예.
배우들이 이 제주 4.3이라는 예민한 부분에 대해서는 찍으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배우 섭외만 하는데 엄청난 공고를 보내고 메일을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그 지원하는 배우들도 많지 않았고요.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엑스트라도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이 엑스트라를 일일이 다 저희 제작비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사실 저희 하늘교회 청년들 그리고 여기 엑스트라에 사실은 저희 목사님과 저도 나옵니다.
예. <laughs>
<laughs> 다 잘 모르시겠지만 보셔도 모르시지만 그런 어떤 뒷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사실은.
아이고, 눈물 없이는 정말 이거 눈물도 많이 흘렸겠네 이거 하면서.
네.
아이고 참 그래요 정말.
<laughs> 네,
아이고 이 진짜 어떻게 보면 무모한 일. 지금 우리는 삼위일체 신앙을 믿으면서 참으로 많은 이단들을 만나고 그러는데 대한민국의 이단자들이 나타나가지고 역적들이 상을 받고 연금을 받고 그런 시대가 돼버려가지고 우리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안 될 그때 바로 이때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이 이렇게 제주 4.3 사태를 주제로 해서 이렇게 영화 만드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네네.
그래 작년에 그러잖아 우리 그 김재동 목사님이 소개해 주셔가지고 이선교 목사님이 그러잖아 4.3 사태를 때문에 제주 시민들에게 1조 2천억이라는 보상금을 돌아가게 된 것을 돌아가지 않게 하려고 소송하는 그 과정에 우리 김재동 목사님이 소개해 주셔가지고 거긴 좀 그때 지원을 좀 했는데 마침 우리 김재동 목사님 영화 만들 때는 우리가 많이 돈이 그때 많이 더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지원 못 해가지고 부채감이 엄청 큽니다.
네네. 네. 아, 네. 아, 네네네.
예, 그래 혹시 그럼 이제 앞으로 이 부산에 살고 있는 저희들은 어떻게 이 탐라의 봄을 극장에서 볼 수 있는지 그런 계획은 있으신가요?
네.
사실은 이제 목사님이나 저나 이런 일에 처음 뛰어들어서 이제 이 감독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저희가 일단 서울에 극장 하나를 잡게 됐는데 그 서울에서 극장을 잡는 과정 자체도 대부분 이 문화계들은 좌쪽에서 잡고 있기 때문에 저희 영화를 아예 틀어줄 생각을 하지 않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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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영화를 배급하는 데만 배급은 둘째치고 이 영화가 이름을 이 탐라의 봄이 극장에서 개봉을 한다라는 개봉을 하는 데만 홍보비가 보통 영화 같은 경우는 15억이 든다고 해요.
15억. 우와. 예.
<laughs> 근데 이제 사실 저희는 지금 전단지 제작만 한 20만 원어치 해서 홍보를 한 것 같아요.
주여. 아버지.
감사하게 유튜브 성창경 TV라던가 그런 유튜브에서 좀 방송을 좀 해주셔서 많은 분들이 지금 저희는 서울에서 허리우드 극장 한 관에서 개관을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애국하는 마음으로 와서 봐주시고 또 보신 분들의 입소문으로 지금 현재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극장 한 200명 이상 금요일하고 토요일 한 관에 300석인데 되게 많은 분들이 와서 봐주고 줄 서서 지금 봐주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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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 너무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 다른 극장을 잡는다는 게 굉장히 <laughs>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예.
극장을 잡는 일은 일단 금전적으로도 되게 어렵고 그런 부분이 어려워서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방법은 이제 다른 극장들이 저희한테 요청하면 저희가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 극장 쪽에서 아, 이거 도대체 무슨 영화인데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냐 그러면서 요청이 지금 들어온 게 안산의 경기도 안산의 명화극장이라고 해서 요청이 들어와서 저희가 이번 주 토요일부터 안산 명화극장에서는 상영을 하게 됐고요.
예. 할렐루야.
지금 부산이나 대구 분들은 애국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서 저희한테 이걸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요청을 해오고 계시는데 부산이나 사실 대구에서도 아주 메이커 극장 CGV나 메가박스나 롯데시네마 같은 그런 극장이 아니면 개인 이름을 단 극장이라던가 이런 극장을 만약에 대관이 가능하면 저희가 그거를 또 섭외는 해볼 수 있는데 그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목사님이나 저나 감독님 요 세 명뿐이 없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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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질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 예.
그래서 부산이나 대구 쪽은 지금 교회 같은 데서 혹시 저희를 초청해 주시거나 그러면 이제 순회 상영하는 방향으로 부산 쪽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이게 지금 우리가 교인들이 빨리 제정신 나서 교회에서 우선 먼저 상영해 가지고 이 교인들이 극장 같은데 전화를 막 해서 이게 상영 좀 해라.
네. 네.
그렇게 하는 전략이 필요하겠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아이고, 사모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짧은 얘기를 통해서도 이 영화를 만들면서 얼마나 주님에 대한 사랑, 대한민국에 대한 사랑, 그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산에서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볼 수 있도록 오늘 이렇게 기도회에 참석한 우리 모두들이 기도하면서 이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모님, 우리 홀리파워 기도회 회원들이 지금 한 40명 정도 이 자리에 있는데 끝으로 우리들에게 좀 당부의 말씀 한마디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네. 네, 저는 사실은 제가 역사에 관심이 있는 그런 <laughs> 역사에 관심이 많거나 보통 여자들이 좀 그렇게 관심이 있지 않잖아요.
예.
근데 제가 어쩌다 보니까 저희 김재동 목사님과 결혼을 해서 또 김재동 목사님이 이런 관심을 가지시고 또 그런 걸 메시지로 선포하실 때 제가 들으면서 참 저도 이제 은혜를 받고 또 이런 일에 관심을 갖고 하게 되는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이렇게 꿈을 주시고 계속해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부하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하는데 이런 일들이 지금 제가 이제 저희가 영화를 만들어내고 이런 일을 하게 되는 일이 저희가 한다는 생각이 전혀 정말 들지가 않고요.
예.
저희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가게 하시는데 우리가 한 건 뭐냐 하면 꿈을 꿨다는 거예요.
아멘. 예.
목사님께 꿈을 주시고 그 꿈에 대해서 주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이 일을 이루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지고 정말 지금 저희 지금 요때에 지금 이때에 이런 영화가 나오게 하시고 계속해서 이 저희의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대한민국에 대한 또 하나님 사랑을 전하게 하시는 일에 같은 마음으로 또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계속해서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말씀과 역사에 대해서 목사님께서 항상 강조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laughs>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모님께 한번 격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모님. 너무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원래는 오늘 우리가 액정을 준비해 놓고 쌍방향으로 영상 통화하면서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우리 큰 교회에서 액정이 고장 나가지고 오늘 할 수가 없었습니다. 새로운 방식, 새로운 스타일로 해서 한번 이 첨단 방법으로 서울에 계신 분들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좋은 얘기를 살아있는 생동한 그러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전달받고 싶었는데 이건 첫 시도입니다. 감사합니다.